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 가격 상승 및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실시간 정보 브리핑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올해 일, 사분기 잠정 영업이익이 천오백칠십삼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칠십오 점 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실적이 과거 대비 악화한 것은 전기차 수요 둔화, 메탈 가격 하락 등 때문입니다. 디엔솔루션즈가 국내 사모펀드 운용사인 스틱인베스트먼트와 케이디비 산업은행으로부터 이천오백억 원의 투자금을 유치했습니다. 이번 프리 아이피오가 마무리되면서 디엔솔루션즈 상장도 급물살을 탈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거래소 유가증권 시장본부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분할 재상장을 위한 주권 재상장 예비심사 신청서를 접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경제티비의 센 에이아이가 떴습니다. 안녕하세요. 온트레이딩AI 진행을 맡은 이정원입니다. 매일 아침 세나의 강력한 수익 종목들 받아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우리 강력한 수익률 세나뿐만 아니라 믿고 보는 서울경제티비의 전문가도 함께합니다. 오늘 계양배 전문가님 모셔볼 텐데요. 고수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고수님, 오늘 우리 시장 전부 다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도 장 시작 전에 삼성전자가 나오면서 어떻게 보면은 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는 모습 보여주었는데요. 오늘 시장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매매 포인트 잡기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요. 우리 고수님께서는 전략 어떻게 세우셨을까요?
네, 아무래도 뭐 지금 간밤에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좀 봤을 때 뭐 내용들이 전체적으로 지금 금리 인하 부분을 다들 기대하고 있는데 뭐 고용 지표도 너무나 잘 나오고 있고 지금 이제 실업자 청구 건수도 어 지금 현재 뭐 너무나 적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 지금 금리 인하 부분들이 좀 늦춰지지 않겠냐 그런 관점들이 높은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뉴욕 증시도 지금 현재 예, 좀 주가, 아, 그 지수가 좀 내려오고 있고 뭐 그에 따른 이제 영향을 좀 받았다라고 보고는 있지만 이런 부분들은 단기적인 조정이지 뭐 중장기적인 이제 추세 전환 신호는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다음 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좀 옵션 만기일도 있고 어 그리고 뭐 선거 또 총선이 있죠. 뭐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롤오버하지 않을 물량들이 좀 나왔다라고 생각하시고 어차피 지금 현재 다음 주 같은 경우에는 어 저는 정말 긍정적으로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차피 올라갈 종목들은 계속 올라갈 거고요. 그 지수가 올라간다 내려간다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종목에 좀 집중해 보자고 말씀드립니다.
네, 다음 주 옵션 만기와 또 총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다음 주 시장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말씀 주셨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온트레이딩 에이아이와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매일 아침 세나의 공략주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저희 온트레이딩 에이아이와 함께 해주시면 되고요. 또 계양배 고수님과 실시간 매매 전략 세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저희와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세나, 세나가 공략했던 공략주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 공략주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략주는 바로 티에스이 짚어보았습니다. 티에스, 티에스이 같은 경우에는 실적 육십 점을 기록을 했는데요. 올해 매출액이 아마 이천팔백삼억 원 정도 나올 것이고 영업이익은 이백칠십칠억 원이 나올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모멘텀적으로는 육십오 점을 기록했습니다. 올해 실적 회복 기대감에 내년에 신제품 양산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차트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도 육십오 점, 수급 또한 육십오 점 기록했습니다. 수급은 개인이 삼월 이십구일부터 매수세 들어오고 있고요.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도 들어왔습니다. 자, 신호강도 육십오 점, 종합점수가 육십사 점으로 세나는 이 티에스이 종목 트레이딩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짚어보았는데요. 우리 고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셨나요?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트레이딩 가능한 종목이라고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에는 어제 큰 상승을 보여줬어요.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반도체 관련주들이 워낙 또 강한 시장의 움직임을 좀 보여줬던 부분들이 있어서 뭐 동사 또한 좀 상승 흐름을 좀 보여줬는데, 동사는 지금 현재 반도체에서 전공정이라든가 후공정 쪽 장비를 좀 만들어내, 아, 부품을 만들어내고 있는 회사이기도 하고요. 아, 올레드 검사 장비를 또 만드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어, 하지만 지금 반도체 쪽에서 거의 매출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올레드 장비 쪽은 약 삼 퍼센트 정도, 전체 매출의 삼 퍼센트 정도 비중이기 때문에 크지는 않죠. 뭐 하지만 우리가 지금 현재 올레드 시장도 좀 변화를 좀 보여주고 있고, 지금 그리고 반도체 시장도 지금 디램 가격이 좀 올라가고 있고, 거기다 에스에스디도 마찬가지고 낸드도 마찬가지고 다들 상승 분위기를 맞춰주고 있는데, 자, 동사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부품을 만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부품이라면 우리가 지금 현재 뭐 보게 되면 이제 probe card라든가 어, 인테, 아, 인터페이스 보드라든가 아니면 뭐 테스트 소켓이라든가 이쪽을 통해서 어, 매출이 가장 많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지금과 같이 지금 반도체 가격이 정상화되고 있고 어, 전체적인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의 흐름이 아주 좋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 저는 티에스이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좀 더 홀딩해서 대응해보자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첫 번째 종목으로 티에스이 종목 살펴봤습니다. 현재 트레이딩 가능한 종목으로 세나가 짚어주었는데 고수님 역시 똑같이 생각하신다라는 말씀 주셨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현재 반도체 부분에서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부품을 만드는 회사로서 요즘에 반도체 섹터 강세이기 때문에 이 티에스이 종목 계속 홀딩해도 유효하다라는 말씀까지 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세나의 두 번째 종목 살펴볼 텐데요. 두 번째 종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존비즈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존비즈온 실적 육십 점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삼월 기준 구백팔십이억 원의 매출 기록했고요. 모멘텀적으로는 육십 점 나왔습니다. 자, 비용 효율화와 또 수익성 전략이 이십삼 년도 영업이익률 개선이 된다라는 리포트를 확인을 해볼 수 있었고요. 차트적인 관점으로는 칠십 점, 수급은 육십 점 나왔습니다. 기관이 현재 사 거래 연속의 매수세 들어오고 있고요. 외국인 또한 요즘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신호강도 육십오 점, 종합점수 육십삼 점으로 역시 이 종목 트레이딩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짚어보았는데요. 고수님께서는 지금 종목 어떻게 보시나요?
네, 더존비즈온에 대해서는 저, 저 또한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자, 동사 같은 경우에 이제 비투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알피 쪽으로 해서는 국내에서 일 위 업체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뭐 그런 이제 비투비에 대한 이제 인프라를 통해서 여러 가지 사업을 좀 하고 있어요. 보안 쪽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그 기업이 필요한 솔루션도 많이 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어 최근에 이제 더존뱅크라는 또 인터넷 전문 은행을 이번에 설립하겠다라는 얘기가 좀 나왔죠. 뭐 그런 부분들이 주가 상승 흐름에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좀 작용을 하고 있고요. 어, 기존에 우리가 카카오뱅크라든가 아니면 뭐 케이뱅크라든지 뭐 토스, 토스라든지 이런 회사들하고는 좀 차별화가 된다면은 아무래도 중소기업 쪽이라든가 소상공인들을 위한 어, 그런 인터넷 전문 에, 은행이 만들겠다라고 했던 부분들이고, 이 부분에서 컨소시엄을 진행한다고 했어요. 컨소시엄이 지금까지 우리나라 대형 금융사 중에서 지금 카카오라든가 아니면 토스라든가 케이뱅크라든가 투자를 하지 않고 있는 회사가 유일하게 신한지주였습니다. 이번에 더존뱅크가 뭐 물론 가칭입니다. 이거는 정확한 명칭은 아닌데 어, 더존뱅크라는 회사에 이제 컨소시엄을 하게 되면 신한지주가 이번에 들어온다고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대한 기대감을 좀 높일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더존비즈온이 가장 잘하고 있는 이제 비투비 사업 쪽으로 해서도 어, 그 인프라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어, 손쉽게 어, 시장 점유율을 상당히 좀 가져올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어서 저는 주가는 지금보다 더 상승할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더존비즈온 종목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이 종목 비투비 사업을 계속 전반적으로 하는 기업이고요. 이알피에서는 국내 일 위 업체입니다. 현재 보안과 또 기업 솔루션, 인터넷 전문 은행까지 만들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만약에 컨소시엄이 진행이 된다고 하면 신한지주에서 들어올 것이라는 기대감에 계속해서 상승 흐름 보일 수 있다라는 코멘트까지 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세나가 추출해낸 세 번째 종목도 살펴볼 텐데요. 세 번째 종목은 바로 아세아입니다.
아세아 종목 실적 육십오 점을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으로 매출액이 오천사백삼십일억 원을 기록했고요. 모멘텀적으로는 육십오 점 나왔습니다. 시멘트 관련주 해서 모멘텀 보이고 있고요. 차트적인 관점으로는 칠십 점 높은 점수 주었습니다. 자, 수급이 육십 점이 나왔는데요. 수급은 외국인의 삼 거래일 연속 매수세 들어오고 있고 나머지의 움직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신호강도 육십 점, 종합점수 육십사 점이 나왔습니다. 이 아세아 종목 역시 트레이딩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세나가 오늘 짚어주었는데요. 자, 고수님께서는 이 종목 흐름 어떻게 보시나요?
어, 그래서 아세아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이제 사업을 잘, 잘 해나가고 있죠. 자, 아세아 그룹을 우리가 보게 되면 동사는 이제 지주사입니다. 예, 지주사고 어, 하단을 보게 되면 어, 아세아 시멘트라는 회사가 있고 아세아 예, 제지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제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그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어, 어, 박스라고 하죠. <laughs> 명칭이 빨리빨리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지금 이제 시장 점유율이 상당히 좀 높은 편이고요. 그리고 시멘트 또한 지금 현재 매출이 꾸준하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세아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value 프로그램의 수혜주라고 얘기할 수 있을 만큼 피비알 같은 경우에도 영 점 사팔 배 정도밖에 되지 않고요. 알오이로 봤을 때도 구 퍼센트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사에 대한 기대감을, 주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좀 높일 수가 있고, 최근에 주가 움직임을 보더라도 뭐 상장 주식수가 워낙 작아가지고 이백만 주가 조금 넘습니다. 그래서 하루 거래량이 한 만 주 조금 되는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들인데, 아무튼 지금, 지금 추세적인 움직임으로 봤을 때는 지수와 전혀 관계없이 예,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관심 가져보는 것 긍정적으로, 어, 긍정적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세나가 추천해준 아세아 종목까지 살펴봤습니다. 이 종목 아세아 시멘트와 제지 회사를 가지고 있는데요. 시장 점유율이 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정부 추진 value up 수혜주로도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가 상승 기대감 계속해서 있으니까요. 추가 상승 여력이 있으니까 같이 이 종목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매매 전략 세우시고 싶다라는 분들 저희 온트레이딩 에이아이와 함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나가 추천해준 오늘의 세 종목 같이 자세하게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매일 아침 SENA의 공략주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저희 온트레이딩 에이아이와 함께해 주시면 되고요. 또 계양배 고수님과 실시간 전략 세우시고 싶다라는 분들 저희 채널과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SENA의 선택에 이어서 우리 고수님께서 추천해 주신 종목들 수익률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 첫 번째 종목부터 볼 텐데요. 첫 번째 종목 바로 삼월 이십이일에 고수님께서 공략해 주셨던 SKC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입 가격은 십일만 오천 원에 잡아주셨고요. 손절가는 구만 원이었습니다. 청산 가격이 일 차에 십오만 원, 이 차에 이십만 원으로 잡아주셨는데요. 지금 현재 이십오 퍼센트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조금 더 갈 수 있을지 우리 고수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스케이씨가 최근 들어서 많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뭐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SKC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가 있죠. 예, 분리막을 만드는 이차 전지 쪽 자회사가 있는데, 자, 그 회사가 지금 현재 네, 에스케이 넥실리스라는 회사입니다. 예. 어, 최근 이제 에스케이그룹 쪽에서 현금 유동성에 대한 문제가 좀 발생하고 있어요. 그 부분들이 아무래도 전방산업 전기차 시장이 좀 축소되고 움직임이 좀 좋지 못하다 보니까 뭐 그 부분에서 삼원계 배터리 관련된 소재 업체들을 지금 현재 어, 매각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자회사인 이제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최근에 뭐 매각하기 위해서 어, 딜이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들이었는데 최근 그게 좀 잘 안 됐어요. 그러니까 매각이 안 됐는데, 하지만 계속해서 지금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매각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SKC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분리막, 분리막이 있지 않습니까? 분리막 같은 어, 넥실리스 같은 경우에도 어, 매각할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 아, 동박이죠. 죄송합니다. 동박 관련된 회사로서 넥실리스를 매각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고 있고, 그렇게 되면 주가는 좀 더 어, 퀸텀 점프를 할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고, 지금도 좋지만 어, 거기에다 동사는 아시겠지만 유리기판 쪽에서는 이 분기에 지금 동사의 자회사인 에스케이 앱솔릭스라는 회사를 통해서 유리기판의 시제품을 이번 이 분기에 예, 시제품을 선보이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거기에다가 내년 초부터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빠르게 시장을 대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텔 같은 경우에도 작년 오월 달에 얘기하면서 이천삼십 년부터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간다고 얘기했거든요.
여기에 지금 어, 어느 정도 경쟁 구도를 만들어가고 있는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도 삼성전기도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인 양산을 하겠다고 얘기했고 내년 정도의 시제품을 에, 보여주겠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유리기판에 대한 관심도가 뜨거워지고 있는데, 유리기판이 이렇게 뜨거운 이유는 바로 지금 현재 쓰고 있는 피씨비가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이다 보니 열에 좀 약하면서 변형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여러 가지 전력, 전력, 아, 전류 소비량도 어, 유리기판에 비해서 좀 높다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이제 유리기판의 뭐 장점이라면 전달 속도가 좀 빠르다는 부분들, 그리고 전력 효율성이 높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뭐 진입 장벽이 생각보다 기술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진입 장벽이 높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어요. 예, 거의 피씨비, 플라스틱으로 만든 피씨비에 비해서 가격이 지금 현재 열 배 정도 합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땐 본격적인 양산이 이루어지면 가격은 많이 지금 현재 조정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지금 현재 우려할 필요는 없다라고 판단하고 있고, 아무튼 지금 전 세계 유리기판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에스케이씨가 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고점 대비 만들어졌지만 계속해서 공략할 수 있는 시점이고 지금 현재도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십오만 원이 아니라 저는 이십만 원 이상도 지금 바라보고 있어서 뭐 그렇게 생각한다면 꿈과 희망, 항상 그렇습니다. 주식이라는 건 꿈과 희망이 있을 때 가장 크게 움직입니다. 본격적인 실적이 나와줄 때는 생각보다 상승 탄력이 둔화되는 걸 우리가 좀 볼 수가 있는데, 그걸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일 차 파동이라죠. 꿈과 희망으로 움직여줄 때가 지금 에스케이씨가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수-, 강력한 수급이 잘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분은 아직까지도 매수 시점이 예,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당장 없다라고 하신다면 다음 주에 꼭 에스케이씨는 담아 가셔야지 단기 수익이라든가 중장기 수익도 크게 끌어올릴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네, 삼월 이십이일에 종가 공략주로 주셨던 종목, 이 종목 이십오 퍼센트대 수익률 볼 수 있었습니다. 아직 이 차 목표가까지 달성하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홀딩 해주시면 이십만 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라는 말씀 주셨고요. 유리기판 쪽으로 또 에스케이 앱솔릭스를 통해서 이 분기에 시제품을 선보일 예정이기 때문에 기대감 남아 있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우리 같이 매매 타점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 저희 온트레이딩 에이아이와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도 살펴볼 텐데요. 전문가님께서 삼월 팔일에 공략해 주신 종목입니다. 필에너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무려 사십 퍼센트의 수익률 기록했습니다. 매수가는 이만 오천오백 원에 진입을 해주셨고요. 손절가가 이만 원, 청산가격이 일 차에 삼만 오천 원, 이 차에 사만 원으로 짚어주셨습니다. 자, 필에너지 종목 어떻게 공략하셨는지 우리 고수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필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옵틱스라는 회사를 아실 겁니다. 최근에 주가 급등하고 있죠. 자, 유리기판의 수혜주인 이제 필옵틱스와 이제 물적 분할을 통해서 어, 상장된 회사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자, 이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아, 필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삼성 에스디아이와 같이 예, 보게 되면 어, 그 부분의 stacking 공정이죠. 예, stacking 공정을 공동으로 개발한 부분들이 있었고요. 최근에 stacking 공정과 어, 그리고 어, 동사가 지금 현재 어, 공동으로 지금 notching 공정이죠. 예, 좀 헷갈리긴 합니다. 워낙 좀 뭐 종목들이 많다 보니까. 자, 아무튼 그 부분들이 일체화된 장비들을 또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사 같은 경우에는 삼성 에스디아이 주가와 거의 흡사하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를 공략하는 것도 좋지만 삼성 에스디아이보다는 좀 더 같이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어, 좀 더 많은 수익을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필에너지, 삼성 에스디아이를 공략하는 것보다 필에너지를 공략하는 게 오히려 단기적으로 수익을 더 많이 끌어다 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정도로 필에너지 같은 경우는 삼성 에스디아이랑 어, 주가 흐름이 비슷하다. 상승할 때도 상승 추세를 같이 만들어주고 하락 추세를 보여줄 때도 조정을 보여줄 때도 조정도 같이 이루어진다는 부분들, 뭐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필에너지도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아무튼 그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 이차전지 쪽의 분위기가 안 좋아져 있는 부분들에 있어서 어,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시장에서 이차전지 관련된 실망감을 가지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아직 그래도 살아있는 부분이 전고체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다 삼성 에스디아이라든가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이라든지 뭐 그리고 레이크 머티리얼즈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도 깊은 조정 쪽보다는 다시 한번 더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수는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필에너지는 다시 한번 좀 상승할 거니까요. 어, 걱정하지 마시고 혹시나 필에너지 이 방송을 통해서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홀딩해서 가져가보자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두 번째 공략주로 삼월 팔일에 제시해 주셨던 필옵틱스, 필에너지까지 살펴봤습니다. 필에너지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필옵틱스와 같이 물적 분할한 회사고요. 삼성 에스디아이와 또 주가가 흡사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차 전지의 전고체 부분은 아직까지 좀 가격적으로 유효하다라는 말씀 주셨으니까요. 지금 만약에 홀딩하고 계시다라는 분들 조금 더 갖고 계셔도 좋다라는 말씀까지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이러한 공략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온트레이딩 에이아이와 함께 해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이어서 사십 퍼센트 넘는 우리 필에너지 같은 종목들 히든 종목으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 방송에서 공개되진 않지만 힌트를 약간 드리고 있는데요. 자, 고수님, 오늘의 히든 종목 어떤 종목 가져와 주셨나요?
네, 어, 자, 히든 종목도 지금 단기적인 상승 흐름 너무나 좋습니다. 추세 상승 흐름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다음 주에 공략하셔도 충분히 좋은 종목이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렇다면 자료 화면을 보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자료 화면을 좀 보게 되면, 자, 모스크바의 공연장에 이번에 테러가 일어났죠. 어, 무려 백사십사 명이나 사망하는 아주 큰 대형, 어, 어떻게 보면 대형 사고가 좀 발생한 부분들이죠. 자, 이런 부분들이 좀 발생했던 부분들, 뭐 우크라이나가 배후했다, 뭐, 뭐 아이에스가 저지른 일이다, 이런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지금 현재 국제적인 여론이 에, 아무튼 좋지가 못합니다. 지정학적 리스크도 확대되고 있고, 어, 이런 부분들인데, 이 내용들 때문에 최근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들이, 아, 러시아 간에 지금 현재 공방전이 지금 현재 치열해지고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봤을 때는 어, 지금 러시아도 마찬가지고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고 이게 다시 한 번 더 전쟁이 격화되고 있다는 부분들에 있어서 어, 관련 수혜를 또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최근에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외무부에서 아예 이제는 대놓고 <laughs> 예, 어, 패트리엇 미사일을 우리에게 에, 한국에서 지원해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른 에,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까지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하나의 또 수혜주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뭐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여기에다 지금 중동 같은 경우에는 지정학적 리스크가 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이스라엘이 지금 현재 뭐 그 시리아 안에 있는 이란의 어 또 영사관을 폭격을 했습니다. 에프 삼십오를 띄워가지고 폭격을 했던 부분들이었는데, 이 부분 때문에 이란이 어 좌시하지 않게 우리도 공격하겠다는 얘기가 나와주고 있고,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 같은 경우에도 그러면은 우리는 더 크게 이란에 대해서 도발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그야말로 지금 현재 이런 강력한 메시지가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방위산업 관련주들이 좋은 움직임을 가져갈 수밖에 없고요. 그 좋은 움직임에 있어서 동사 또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동사 또한 어, 상당히 큰 주가 상승 흐름을 가져갈 수 있고, 차트 흐름도 너무 좋고 수급적인 움직임도 너무 좋습니다. 이 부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의 히든 종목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저희 온트레이딩 에이아이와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내용 핵심 정리 같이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오늘의 핵심입니다. SENA의 선택으로 더존비즈온 살펴봤습니다. 수급이 육십 점으로 기관의 사 거래일 연속 매수세와 외국인의 매수세 들어오고 있고요. 컨소시엄이 된다면 신한지주가 들어올 기대감이 살아있는 종목으로 선택했습니다. 두 번째, 고수의 선택으로 필에너지 사십 퍼센트대 수익률 볼 수 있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와 주가가 흡사하게 움직이면서 아직 이차 전지의 전고체 계속해서 살아있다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갖고 계신 분들 홀딩하자라는 관점 주셨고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히든 종목으로 다시 부각되는 방산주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고수님과 인사 나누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수님, 감사합니다. 온트레이딩AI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주식의 가치와 수익률은 보장하지 않습니다. 최근 당사를 사칭한 피해가 늘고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 가격 상승 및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